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피에스케이 홀딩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 이제 금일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대 이제 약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번 사 분기부터 내년 일 분기까지 역대급 주문량이 예상된다라는 현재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실적이 좋아질 거다라는 얘기예요. 당연히 장기적인 모멘텀이 이제 발생했다라는 얘기고, 당연히 이거에 따라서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이슈라는 건 여러분들 이렇게 등락을 보일 수가 있지만 실적이 기대가 되는 거는 장기적으로 우상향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투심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현재 이제 내년 매출 기대치가 천억 이상이 나올 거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지금 이조차도 보수적인 산정이다. 이보다 훨씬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훨씬 더 높아진다. 자, 이거를 주가랑 같이 비교하면 어떻게 되죠? 주가 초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이 회사의 주요 고객사가 삼성과 티에스엠씨인데, 자, 이 두 회사에서 이번에 뭐라고 얘기했죠? 패키징 공정에 공격적으로 투자를 할 거다. 당연히 이 공정에 투자를 하는 만큼 내년에 고객사로 있는 피에스케이 홀딩스의 실적은 당연히 부각이 될 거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슈를 좀 살펴보면 이 피에스케이 홀딩스 같은 경우는 에이치비엠 수혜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에이치비엠 관련주로도 이제 움직임을 보이는데, 자, 여기서 이제 뭘 어떤 장비를 만드는 회사냐? 피씨비와 부품을 붙이는 그 장비를 만드는 게 여기라는 거예요. 자, 삼성전자가 이번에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공급을 추진하고 있다는 얘기가 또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따른 수혜도 우리는 당연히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전반적으로 반도체 업황이 돌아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도 반드시 바닥에서 이렇게 turnaround를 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를 깨지 않고 계속해서 이제 밑에서 받쳐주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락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실적이 내년에 역대급으로 나올 거다. 그 기대감만으로도 이 구간을 충분히 깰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를 좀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선을 두 개를 좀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이만 원이고 하나는 만 구천 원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이 종목 거래하다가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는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이를 이탈했을 때 추가적인 대처법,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혼자 하기 어렵다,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피에스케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내드릴 건데, 자, 여기에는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를 제가 정리해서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추천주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이지 그리고 이제 동원시스템즈 이렇게 두 종목을 좀 얘기를 해드릴 겁니다. 자, 위에가 이지의 차트 흐름이고요. 아래는 동원시스템즈의 차트 흐름입니다. 자, 두 종목의 공통점이 뭐죠? 바닥에서 이렇게 현재 turnaround 하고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이제 이슈가 있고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제 공통점을 좀 갖고 있는데, 자, 이 이지 같은 경우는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이슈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종목이에요. 자, 뭐 하는 회사냐? 페라이트용 산화철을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생산. 희토류를 직접 만드는 회사라는 거예요. 자, 십이월에 중국의 흑연 수출 통제가 이제 시작되는데 얼마 안 남았죠. 자, 거기에 따라서 충분히 다시 한번 더 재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고, 지난달에 미국의 이제 대중 반도체 수출 통제가 시작이 됐고, 당연히 이거에 대해서 중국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추가적인 보복 조치가 또 대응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해서도 당연히 부각이 될 것이고, 자, 내년도에 뭐가 있죠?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가 우위에 있는데, 자, 반중 정서가 더 강화될 거다. 그리고 이제 미중 관계가 더 악화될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럼 어김없이 또 뭔 얘기가 나오죠? 희토류 통제 얘기 계속 나올 거다. 제가 이거를 말씀드린 이유는 내년도까지 장기적으로 우상향도 가능한 종목이라는 거예요. 지금 충분히 바닥에 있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밑에서부터 잡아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어서 이 아래에 있는 동원시스템즈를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삼 분기 실적이 많이 감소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이미 하락 선반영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왜 이게 떨어진 거냐? 알루미늄 수출 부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이 종목은 알루미늄과 함께 보면 되는데, 자, 앞으로 신규 상장될 종목이 하나가 있죠. 엘에스 머티리얼즈라는 회사가 있는데, 자, 여기도 여러분들 알루미늄 관련주예요. 자, 이게 상장을 하고 아이피오를 하면 당연히 이 종목도 알루미늄 관련주로서 연계 부각이 될 가능성 충분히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알루미늄 가격 자체가 현재 차트 흐름상 바닥권을 잡아가고 있는 안정권이고, 자, 알루미늄의 시장 규모가 올해 천육백억 달러인데 앞으로 삼십이 년도에 이천팔백억 달러까지 거의 팔십 퍼센트에 준하는 상승 기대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시장 기대치만큼 동원시스템즈도 충분히 우상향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내년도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충분히 가져볼 수 있겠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알루미늄 가격이 올해는 계속해서 하락을 했지만 지금 이제 막 바닥을 잡아간 상태다. 내년도에는 다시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이 수혜를 이 동원시스템즈가 받을 수밖에 없다. 자, 우리는 이런 걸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지금까지 이 이지 그리고 동원시스템즈 이렇게 두 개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이런 종목들 매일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연락처 있죠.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추천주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문자 남겨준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광고 전화 이런 거 지겨, 귀찮게 안 할 거니까 이런 부분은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그냥 눈만, 눈으로만 보셔도 돼요. 눈팅하셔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정보만 좀 챙겨가시고, 아, 이런 급등주들이 이렇게도 거래할 수 있구나라는 거 여러분들이 제발 좀 얻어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다시 이제 피에스케이 홀딩스로 좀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진심으로 수익 내고 싶으면 앞서 말씀드린 이 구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기서 반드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종목 흐름이 걱정된다고 해서 네이버 종토방 제발 가지 마세요. 자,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린다고 말씀드린 이 대응 리포트 챙겨 가시라는 겁니다. 자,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피에스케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거 바로 하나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러분 저 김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응 리포트 소개해드리고 단기 대응 구간까지 열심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따봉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힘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피에스케이 홀딩스 주주님들, 자, 이 대응 리포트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가 꼭 달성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좀 더 주목하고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오백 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이십사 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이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이차전지 에이아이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일억 칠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팔십 퍼센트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사천백만 주예요. 일억 칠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사천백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일억 삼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이백 퍼센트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되고 있는 이 물량 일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일억 주 이상이 시장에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천팔백이십만 주로 몇 프로? 이백 퍼센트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세 배, 네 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